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제십사 회 어머니금식기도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부산 마마클럽 임정숙 팀장의 기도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 애통하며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대학과 취업이 인생의 전부가 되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아는 것이 다음 세대 힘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인생의 닫힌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가 말씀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림으로 어떤 문제를 만나도 선하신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음란한 세상 속에서 정결한 그릇이 되어 주님 손에 마음껏 쓰임받는 복 있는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삼월 일일 어머니 금식기도회 가운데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청소년들이 구름처럼 몰려오게 하옵소서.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않는 거룩한 다니엘의 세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인생을 거는 믿음의 세대를 일으켜 주옵소서. 참석하는 청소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영육이 치유되게 하시고 부흥의 세대로 일으켜 주옵소서. 기도로 모이는 수영로 교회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로 덮어주시고 하늘 문이 열리는 역사를 통하여 이 땅에 무너진 모든 영역이 재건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어머니 금식기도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왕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산극동방송과 마마클럽이 함께하는 어머니금식기도회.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수영로교회에서 만납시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자라난 우리의 자녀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일어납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십자가 군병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의분을 가진 비느하스의 세대를 일으켜 주십시오.